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네, 지금 친구도 애인도 없이 혼자 지내고 계시죠? 안 봐도 뻔히 보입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술이나 한잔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알스 배실장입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유튜버 중에 독일에서 활동하시는 비어프라우라는 분이 계신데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독일에서 홀리데이 시즌에 마시는 주류를 보내주셨습니다. 와우! 와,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와, 이거 엄청 화려해. <laughs> 크리스마스 기분 나는데 진짜? 일단 이게 정확한 명칭이 Feuerzangenbowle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Feuer가 fire, Zangen이 집게, 배지 같은 건데 제 생각엔 이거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Bowle는 사발, 냄비를 뜻합니다. 비어프라우님께서 만드는 법을 이렇게 손편지로 써서 보내주셨어요. 그분께서 또 음악인이시거든요. 그래서 음악 노트에다 이렇게 써서 보내주시는 센스를, 이게 만드는 법을 좀 보니까요, Feuerzangenbowle 그냥 이름 그대로 해서 만들어 먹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나온 대로 한번 제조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Feuerzangenbowle 전용 주류를 냄비에다 부어야 되는 것 같아요. 도수도 9.5도로 꽤나 높은 편이거든요. 일단 부어보겠습니다. 컬러가 그냥 와인 색깔이에요. 잠깐만, 한번 맛을 봐야겠는데? 아, 그냥 뱅쇼 같은 느낌입니다. 이게 베이스가 되는 건가 보네요. 약불로 끓여야 된대요. 끓이는 것보다는 데워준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여기다 이 집게, 이것도 독일에서 파는 제품을 직접 보내주신 거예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하다. 이거 어떻게 다 들고 오셨습니까? 아, 나중에 제대로 한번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올려주고, 그 다음 이거 되게 귀엽죠? 이게 설탕입니다. Zuckerhut이라고 돼 있는데 설탕 모자, 설탕 모자. 이 Hut 있잖아요. 독일어로 모자래요. 근데 피자헛 가시면은 분명히 피자 오두막인데 모자가 그려져 있죠. 그러니까 그 독일어의 Hut, 네, 모자였던 겁니다. 아니면 말고요. 반박시 니 말이 맞음. 뜯어서 이렇게 홈이 삼각형 있잖아요. 이렇게 올려놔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설탕에 럼을 붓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설탕을 녹여서 캐러멜화 시킨다고 해야 될까요? 그게 전용 주류에 섞어서 들어가는 거겠죠? 근데 이거를 그냥 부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국자를 이용해서 천천히 부어주면 설탕에 적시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아, 설탕이 갈색으로 변하네요. 보니까 럼을 바카디나 그 이상급으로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10,000원대 럼을 사왔고요. 그 럼도 투명한 럼보다는 이렇게 숙성했다기보다는 숙성한 티를 낸 갈색 럼을 쓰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천천히 다 적셔줄게요. 이 설탕이 전체 다 적셔져야 된다고 하거든요. 좋아. 그리고 사실은 여기다가 불을 붙여서 불쇼를 하는 거라고 하는데 저는 비흡연자이기 때문에 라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토치로 <laughs> 조져볼까요 한번? 오케이. 불이 붙을까요? 야, 이거 안되겠다. 불 끄고 하자. 불 끄고 조져보자.
조집니다, 조집니다. 붙습니까? 붙습니까? 안 붙으면 이거 그림이 안 나오는데요. 아, 이 불쇼가 안 되네. 여기서 끝내면 안 된다. 럼을 더 넣어보자. 네, 반드시 불쇼를 하고 말리라. 될까요? 될까요? 와! <laughs> 붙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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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는다! 불, 불, 불! 야! 야, 럼 더 넣어, 럼 더 넣어. 야, 이거 신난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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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메리 크리스마스! 야, 대박이다. 럼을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구나. 아, 럼을 많이 넣어야 되네. 아, 이거 미리 알았어야 되는데. 좋아. 여러분, 만약에 정말 이거를 구하신다면 럼을 충분히 적셔주시고 불을 붙이시고 그래도 안 붙으면 그 위에다 그냥 부어버리세요. 어쨌든 불쇼는 연출해서 다행입니다. 이제 거의 다 녹았습니다. 잠깐 보여드려야겠다. 지금 이런 식으로 거의 다 녹았어요. 이제 여기에 불이 붙었던 거거든요. 럼을 썩 더 부어야겠다. 더. 그래서 녹아라. 그렇지. 오케이. 이제 조금 이따가 한번 먹어볼게요.
또깝 또깝.
아, 네, 정말 크리스마스 분위기 납니다. 역시 크리스마스엔 불쇼지. <laughs> 토치가 큰일 했습니다. 라이터? 토치로 제대로 해서 드세요. <laughs> 그 아까 설탕 모자가 지금은 럼에 녹아서 다 이 냄비 안으로 들어간 겁니다. 아, 이게 진짜 좋네. 이거는 우리나라에선 절대 못 구하지. 뜨거우니까 이런 건 좀 머그잔에 먹어야 맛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색깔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투명한 거에 살짝, 자, 이런 컬러가 되네요. 처음 컬러보다 좀 진해진 건가? 잘 모르겠네. 여기다가 색상 보시고 저는 기분 내게 여기다 먹겠습니다. 아까는 뱅쇼 같은 맛이었는데 지금은 어떨지 맛볼게요. 향은 좀 더 과즙미가 발현되는 것 같은데요? 과일 안 넣었는데? 럼만 넣었는데? 우와, 개맛있어! 바디감이 엄청 묵직해요. 기침 시럽 있죠? 그런 정도의 밀도가 나거든요? 레드 와인에 꿀 넣고 과일 넣잖아요? 그럼 이 맛 될 것 같아요. 진짜 맛있네. 그리고 지금 몇 모금 안 먹었는데 몸이 너무 더워지네요. 독일 사람들 지혜인가 보네 이게. 오늘 영하 몇 도야? 오늘 진짜 엄청 추운 한파거든요? 근데 되게 따뜻해요 지금. 가끔가다가 예거마이스터를 감기약으로 먹는 독일인들 몇 명 있어요. 그것보다 이게 더 직방인 것 같습니다. 좀 더 먹어야 되겠어. 오, 너무 맛있네. 이 전용 주류가 1리터였고 얘가 지금 보니까 한 4분의 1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 1.2리터 되는 것 같은데, 야, 이거 너무 혼자 먹기 너무 아까운 맛이다. 아, 독일 유튜브 채널들 보니까 이게 각각 집마다 레시피가 다 달라요. 그렇게 해서 명절 때 우리 어머니들이 진짜 큰 사발에다가 이것저것 과일 다 넣고 끓여가지고 뭐 럼 넣고 불쇼하고 그런 영상들 되게 많더라고요. 아, 진짜 훈훈해 보이더라. 독일의 또 크리스마스 마켓 뉘른베르크인가? 거기가 굉장히 예쁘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비어프라우님 채널에 가보시면은 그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이걸 드시는 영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들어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조미가 많이 안 된 고기 구워서 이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혼자 먹기 너무 아까우니까 집에 가져가서 우리 사랑하는 바깥 양반이랑 마시면서 크리스마스 좋은 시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독일식 홀리데이 시즌 전통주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그런 술을 먹어봤는데요. 물론 우리나라에서 이 재료들을 구하기 쉽진 않겠지만 추운 겨울에 독일에 나가실 일이 있다면 이걸 꼭 드셔보시길 강력하게 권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많은 재료들 갖다 주신 비어프라우님한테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년에 어쨌든 유럽을 한 번은 나가긴 나갈 겁니다. 그때 가서 제대로 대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그나마 이 영상이 있으니까 좀 덜 외로웠죠? 그렇다고 빨리 댓글에 써주길 바랍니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jingle해 징글아!